지금 결정되는 최저임금, 당신의 일자리를 없앨 수도 있습니다. 연금개혁? 해봤자 소용없습니다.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정책 토론의 중심에는 전문가와 대표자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가장 큰 영향을 받는 사람들의 목소리는 빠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시끄럽게 들려오는 최저임금 인상 논란, 그리고 계속 미뤄지고 있는 연금개혁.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복잡해서 모르겠다. 정부와 전문가들이 알아서 잘 정하겠지. 그런데 정말 그렇게 믿어도 될까요? 정책 결정 뒤에는 언제나 누군가 잃는 사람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나일 수도 있습니다. 1. 최저임금 정말 적정한 수준은? 100원, 200원 인상 자체가 경제 전체를 뒤흔들진 않지만 급격한 인상은 중소자영업자와 청년 고용에 직접 타격. 2. 고용시장에 어떤 영향을? 인건비 부담이 커지면 사업주는 고용을 줄입니다. 문재인 정부 당시 급격한 인상 아르바이트 일자리 감소. 실제 학생들 사이에서 차라리 안 올랐으면 좋겠다는 말도. 3. 그런데 결정은 누가 하나요? 대기업 노조 출신, 정부 관계자, 전문가 위주. 정작 실업자, 영세 노동자의 목소리는 반영 안 됨. 결국 기득권을 위한 최저임금 구조. 4. 연금개혁? 답 없습니다. 어떤 정권이든 연금개혁으로 해결은 불가능. 이유는 간단합니다. 인구 구조가 무너졌기 때문. 출산율을 반등시키지 않는 한 연금은 고갈 예정. 지금 중요한 건 판을 읽는 시선입니다. 정책 그 자체보다 정책 뒤에 누구를 위한 구조인가를 보는 것. 자녀나 손주 세대에게 꼭 전해주세요. 무조건 임금만 올리자는 말이 당신의 일자리를 없앨 수도 있다. 연금개혁만으로 미래는 안 바뀐다. 출산율과 인구 정책이 핵심이다. 정부 정책이 나올 때 단순히 좋다 나쁘다보다 누구에게 이익이 되고 누구에게 손해가 되는가를 먼저 살펴보세요. 지금 우리가 당연하게 여긴 것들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디지털, 노인사회, 양극화, 기후위기. 이 네 가지 변화가 당신의 자산을 흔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속도는 우리가 미처 대응하지 못할 정도로 빠릅니다. 한창 열심히 일하며 가정을 꾸렸던 세대, 이제는 은퇴 이후를 준비해야 할 시간이죠. 그런데 요즘 자산을 어떻게 배분해야 할지 고민되시죠? 부동산 가격은 정체됐고, 주식은 많이 오른 것 같고, 금리는 떨어지는데, 비트코인과 달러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그냥 예금만 들고 있어도 되는 걸까? 혹시 지금 자산을 잘못 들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질문이 많아지는 이유는 우리가 양극화 시대에 들어섰기 때문입니다. 1. 사회구조 4대 변화. 디지털 전환, 초고령사회 진입, 양극화 사회의 심화, 기후위기로 인한 자원 재편. 특히 양극화는 더 이상 계급이 아니라 두 집단만 남는 사회구조. 세대, 정치, 소득, 자산 모든 영역에서 둘로 쪼개짐이 진행 중. 2. 부동산의존도 심각. 한국 가계 자산의 약 64%가 부동산에 집중.
대부분이 부동산 안전자산이라고 믿는 구조. 하지만 이제는 다양한 자산으로 분산할 시점. 3. 통화 흐름의 변화. 장기적으로 글로벌 금리 인하 기조 예상. 시중 통화량은 계속 증가 중. 원화 자산만 들고 있는 건 위험할 수 있음. 4. 달러 비트코인 금은 어떻게 볼까? 달러는 여전히 상대적 강세 가능성 있음. 단순 보유보다 달러 표시 채권 주식에 분산 투자 권장. 금은 중국, 러시아 등 불이익 국가들이 매집 중. 비트코인 역시 전략 자산으로 부상하는 흐름. 부동산만 들고 있는 건 이제 위험한 전략입니다. 전체 자산의 절반 이상이 부동산이라면 반드시 조정 필요. 예금이 안전하다고 느껴도 현금만 들고 있으면 물가 상승기에 자산이 녹아내릴 수 있습니다. 특히 원화만 들고 있는 건 리스크입니다. 지금이라도 조금씩 달러 기반 자산 ETF, 채권 등 해외 분산 투자, 전략 자산금 비트코인 으로 분산하는 준비를 시작하세요. 미국이 비트코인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달러 시스템도 바뀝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가 아닙니다. 전 세계 금융 질서가 바뀌는 판 흔들기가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는 평생 원화, 예금, 부동산을 믿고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비트코인, 스테이블 코인, 디지털 달러, 이해도 어렵고 불안한 단어들이 계속 등장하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제 미국이 비트코인을 전략 자산으로 직접 보유하겠다고 나섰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금이나 석유를 쌓아두던 나라가 이제 암호화폐를 모은다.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우리가 믿었던 돈의 가치, 자산의 기준이 흔들릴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1. 미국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선언. 트럼프 캠프 비트코인 20만 개 보유, 팔지 않겠다. 신시아 루미스미 상원의원 비트코인 연 100만 개 사모 입법 제안. 전략자산화 향후 10년간 10배 상승 가능성까지 논의 중. 2. 화폐의 진화, 지금 우리는 어디쯤인가? 원시사회 농업사회 물물교환 금화. 산업사회 근본위제 명목 화폐 달러 기반. 디지털 사회 중앙통제 없는 암호화폐로 전환 중. 비트코인은 전 세계 통화체계의 마지막 자산이 될 수도. 3. 미국 경제위기 신호는 지금도 진행형. 2024년 1분기 미국 실물경제 성장률 마이너스 0.3% 역성장. 자산시장은 활황처럼 보이지만 실제 지표는 혼재된 상태. 주가만 올랐을 뿐 금리 GDP 유동성 신호는 모두 불안정. 현금만 들고 있기엔 위험한 시대. 원화가치 하락, 통화 시스템 불확실성. 전통 자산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예금, 부동산 중심 포트폴리오 점검 필요. 이제는 분산 자산 시대. 달러 기반 자산, 비트코인 일부 보유, 스테이블 코인 구조 파악, 미국 정책에 따른 ETF 지수형 암호자산 투자 검토. 지금 미국 주식시장이 1929년 대공황보다 더 비싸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믿기지 않으신다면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두 가지 지표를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상 가장 고평가된 주식시장을 마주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요즘 미국 주가가 너무 잘 나가니까 괜찮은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특히 한국 투자자들은 미국 실업률이나 경제 지표보다도 주가만 오르면 괜찮다는 생각을 하기 쉬운 환경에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놓치고 있는 건 주가가 왜 오르는가? 가 아니라 이 상승이 정당한가? 라는 질문입니다. 그 판단을 도와줄 두 가지 핵심 지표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 결과는 생각보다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1. 버핏 인덱스 샤이 GDP ratio. 계산법 전체 시가총액 GDP 100. 현재 수치 약 200% GDP의 2배. 비교 사례. 2000년 닷컴 버블 당시 190% 전후. 현재 역대 최고 수준. 지금 시점은 장기 평균 대비 표준 편차 1단계 이상 초과 상태. 역사적으로 버핏 지수가 이 수준에 이르면 반드시 하락세가 왔음. 2. 허스만 인덱스 허스만 PE. 시가총액 전 세계 법인 수익 GNI 기준 수익 합계. 현재 수치 2.8배 역대 최고 수준. 특징. 국내외 기업 수익 포함 버핏 인덱스보다 더 현실 반영. 닷컴 버블 1929 대공황 당시보다도 높음. 2025년 6월 기준 최신 업데이트 자료. 지금 시장에 진입하고 있다면 버핏 인덱스가 180% 이상일 때 역사적으로 10년간 연평균 수익률은 2% 이하. 허스만 인덱스가 2.5 이상일 때 향후 10년 수익률이 음마이너스의 확률이 70% 이상. 즉 지금이 언제 들어가도 수익 나는 시대는 아닙니다. 이익이 아닌 기대만으로 올라가는 자산은 반드시 꺼집니다. AI 시대라 괜찮다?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지금부터 보여드릴 이 두 개의 그래프는 반드시 보셔야 합니다. 1929년 대공황, 2000년 닷컴 버블보다 더 높은 평가 수준이 현실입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상 가장 과열된 시기에 투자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미국 주식 너무 잘 나가잖아요. AI 덕에 앞으로도 계속 갈 것 같던데요. 그런 생각 요즘 정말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특히 서학개미분들 주가가 오르니까 마음 놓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허스만 지표와 장단기 금리 역전 해소 지표는 우리에게 정반대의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고는 과거에도 예외 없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1. 허스만 지표 허스만 PE 인덱스. 시가총액 기업의 연간 수익 총합 해외 수익 포함. 현재 수치 2.8배. 비교. 2000년 닷컴 버블 약 2.0배. 1929년 대공황 약 2.2배. 지금이 역대 최고치. 2. 허스만 지표와 향후 12년 수익률 관계. 허스만 지표가 낮았을 때 연간 수익률 1018%. 허스만 지표가 지금처럼 높았을 때 연간 수익률 0% 또는 마이너스. 3. 장단기 금리 역전 해소 경기 침체 신호. 미국 10년물 2년물 금리 스프레드 역전 상태에서 최근 해소. 과거 사례. 2000년 닷컴 버블 붕괴.
2008년 금융위기. 공통점 역전 해소 후 평균 69개월 내 경기 침체 도래. 지금 당장 다 팔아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지만 아래 질문에는 스스로 답해보셔야 합니다. 주가가 계속 오를 수 있는 근거가 AI뿐이라면 그건 기대일까요? 실적일까요? 지표가 경고할 때는 이미 늦습니다. 과거 모든 거품은 모두가 낙관할 때 터졌습니다. 지금은 투자하지 말라가 아니라 과열에 올라탄 건 아닌지 확인하라는 시기입니다. 미국 주식시장이 과열입니다. 그리고 그 거품이 터지면 그 충격은 한국을 포함한 신흥국의 메가톤급 재앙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미국이 기침하면 우리는 독감이라는 말, 지금은 그보다 더 심각한 자산 쇼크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앞으로 벌어질 가능성 있는 위기와 그 대응 전략을 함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요즘 투자자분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미국 주식은 아직 괜찮아 보여. AI 시대인데 뭘 걱정해? 비트코인도 있고 금도 있고 나름 분산했으니까 불안할 건 없지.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만약 미국 주식의 거품이 무너지면 비트코인도 금도 달러도 잠깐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충격은 과거보다 훨씬 더 빠르고 깊게 신흥국으로 전이될 수 있습니다. 1. 미국 주식 거품 붕괴 시 충격 경로. 실물 경기가 꺾이기 전 주가가 먼저 반응. 안전자산 회귀 자금이 신흥국 미국 본토로 이동. 과거 중남미 아시아 외채 위기 때처럼 신흥국 통화채권 붕괴 우려. 2. 미국 기준금리 인하 전까지는 조용한 공포 진행 중. 돈 풀기 이전의 정적에서 자산 재조정이 서서히 진행 중. 비트코인 달러 채권도 단기 충격 가능성 있음. 3. 한국의 현실. GDP의 64%가 부동산 자산에 몰림. 신흥국 중에서도 부채 레버리지 구조가 매우 위험한 형태. 지금은 팔아라가 아니라 어떻게 나눠서 갖고 있을 것인가를 고민할 시점입니다. 자산을 구성할 때는 아래 5가지 기준을 꼭 기억하세요. 한국만 보지 말고 글로벌을 보라. 한국 GDP는 전 세계의 1.7%, 미국은 25%입니다. 현재가 아닌 미래 가치주를 찾아라. 지금의 기술주는 미래의 가치주가 될 수 있습니다. 몰빵 금지. 반드시 자산군 다변화. 부동산만 갖고 있다면 그건 정말 위험한 구조입니다. 분산은 국가 자산 시간까지 포함해야 진짜다. 달러 자산, 금, 비트코인, 우량주, 현금 등 복합 구조 필요. 지금이니까 되는 것에 기대지 말 것. 과거에 성공했다고 미래까지 반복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누구든 위기 앞에서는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위기의 희생자가 될지 기회 잡는 사람이 될지는 공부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차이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전문가가 이렇게 말하니까 나도 바로 따라 해볼까?
방금 본 유튜브 영상 좋던데 바로 행동해볼까? 그 마음 이해됩니다. 하지만 단기 정보로 바로 실행하는 순간 위기를 대비하기는커녕 오히려 또 다른 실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가 말하는 조언은 방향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삶에 적용하려면 공부가 필요합니다. 뉴스는 시황을 줍니다. 하지만 위기를 이겨내는 건 시황이 아니라 사고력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하셔야 할 건 딱 하나입니다. 공부하는 습관을 오늘부터 만드십시오. 신뢰할 수 있는 채널을 고르세요. 막무가내 자극적인 뉴스보다 맥락을 설명해주는 콘텐츠가 중요합니다. 책을 꼭 보세요. 경제는 트렌드보다 구조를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한 권이라도 끝까지 읽어보세요. 그게 위기에서 생존하는 기초 체력입니다. 지난 2008년 금융위기 때 책을 읽고 대비한 사람들은 부자가 되었습니다. 2020년 코로나 폭락장에서도 기초 지식을 갖춘 사람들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누군가는 공부하고 있고 누군가는 뉴스에만 반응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위기가 보이지 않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더욱 공부한 사람만이 살아남습니다. 지식을 준비하지 않으면 다음 위기의 첫 번째 희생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내 자산이 얼마나 분산돼 있는가? 지금 내가 의지하는 정보원이 누구인가? 지금 내가 투자 결정을 왜 했는가? 이 세 가지 질문을 오늘 밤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콘텐츠를 끝까지 보신 분이라면 이미 남들과는 다른 선택을 하신 겁니다. 지금부터는 공부하는 투자자로 살아가십시오. 위기를 피해가는 것이 아니라 위기 속에서도 판단할 수 있는 힘을 갖추는 것. 그게 진짜 준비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준비된 사람이 되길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